크, 띵곡. 오케이. 도전. 아, 무심하듯 지나가면서 이제. 알라 파밍 해볼까? 어? 자판기 있네?
소민 밑줄 밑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님 백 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무심한 듯 슥 스쳐 지나가니까 돼버리네.
예.
야, 이노닉스 화이팅.
미라 소리.
아이고 백 개 감사.
내 뒤에.
고맙습니다. 나 가는 중. 어, 뚜껑 열린 거 미라도 파란.
어, 나 차가 없어. 백업이 안 돼. 어디였어?
박았는데?
뭐야, 박았어. <laughs> 미친 새끼.
뒤에 빼고 본다. 빨 이거 죽여볼게 그냥.
야, 탄 거 풀 스쿼드 한 대 맞췄다.
라스트.
오케이.
와, 수류탄 뭔데?
나
이야.
예, 나이즈 혼자 다 잡아버리노.
기가 막혀버리네.
예.
이거 바로 백업 수류탄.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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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가 막히게.
예. 아우, 목 아파 씨.
예.
저 맨날 그 소리 하네. 여덟 명 있으면은 팔 대로 못 이기지라고. <laughs> 개귀엽네.
팔, 팔 대에서 어떻게 이겨?
여기 있었구나 이 자식아.
여덟 명인데.
대회 본다고? 대회 보지 마세요. 제 방송.
야, 영 점이 돼 있구나 너는.
차 소리. 희주야, 똑같은 자리.
감.
야, 내 센터, 내 센터 얘들아, 얘들아.
조용 조용 조용. 우리 집 박는다.
안 박아. 그 사, 야, 수동 박는데? 야, 수동 간다, 수동 간다. 왼쪽으로.
두 대.
성기준 왼쪽.
아니다, 뺀다.
아, 내 집 센터라고.
하나 기절. 잠깐만, 잠깐만, 이거만 쓰자고.
이야.
야, 투소리.
한 대 더.
이야.
이야, 나이즈. 역시 내 친구.
이야. 이거를 그냥 이야.
친구, 휴지야, 친구.
어?
또 또 또 씨발 건덕지 생겼지 개새끼야.
친구래, 친구. <laughs> 이번 사람?
그래. 육 백 챙겨다 줄게. 왜, 왜, 형, 왜, 왜?
아, 발소리 들려서 에임 한 번에 확 가버렸어.
<laughs> 아니, 그래, 그래, 그래.
아, 형 반응 속도 너무 빨랐다. Sorry sorry sorry.
중앙선 사람?
Pick me, pick me.
역시 내 친구 상원해.
너
샷. 돌려갈 뻔.
돌기 미친. 아, 이게 머리가 안 맞았네. 오케이, 미라도 타고 스플릿 타고 올게요. 삼 번 집.
네, 살려갑니다.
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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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 Go.
기야, 무지개, 무지개, 무지개.
가자 가자 가자.
가야돼 가야돼.
Pick me, pick me. Let's get it.
그 차 없어 승훈아. 희주가 타고 갔잖아.
어.
내 미라도?
어.
어. 미라 타고 스플릿 가다 했잖아.
차주 <laughs> 허락 맡는 거 아니야? 저기 치주씨.
예, 스플릿 야무지게 했다. 예.
아니 치주씨 차주 차 아니 차주 허락
제가 대신 땅 먹어놨습니다. 네.
아니
땅, 땅 먹어놨음.
맡아야죠.
땅 먹어놨음.
보험도 넣어야 되고 얼마나 절차가 많은데.
승훈아, 승훈아, 차키를 밖에 꺼내놓은 네 잘못이야.
무슨 소리예요? 그거 제가 그냥 설치한 거예요, 성원씨.
여기, 여기, 저기, 풀 스쿼드 죽어서 총알도 개 많음.
맞아 맞아, 여기 존나 많아. 따라와 따라와, 시체 여기 존나 많아.
삼 번 창고 픽트 한 대 내려왔고.
여기 연막 펴지는데 시체 존나 많아.
어? 쓸 먹어야지. Good good.
어! 어!
나 뭐? 야, 피가 없어졌는데 나.
너 때문에 내가 대신 맞았잖아.
죄송합니다.
둘기절 쟤네.
그럼 박을게요.
어?
에?
어디 중이자리에요?
이 층 집에 창고로 살리러 가야 되거든? 창고 하나 있어서?
일 번. 일 번 둘기절.
창고 박을게요.
같이 가 같이.
일 번에 둘기절?
같이 가 같이.
창고에 있는 거예요? 한 명이?
어, 창고가, 어.
일 번 하나 더 기절.
그럼 어디 라스트 창고예요?
아니, 창고에 사람이 하나밖에 없어. 그냥 사람이 없어.
일 번 살렸을 수도 있어.
일 번에 둘이야.
살렸을 수도 있어. 둘기절인데 일 번?
어, 그 집 둘이야.
그럼 창고로 봐요. 일단 바로 들어간다. 이 층에.
어, 그 집 둘이야.
이 층 일 층.
창고 킬 들어왔다.
바꿔면 봐볼래 일 번?
이 층 일 층, 이 층 일 층, 이 층 일 층.
둘이야, 거기. 오른쪽 나왔다, 상길이 형.
오른쪽 나올 수 있다. 밖에.
오른쪽 나온 기절.
다른 거 쏠게요.
성훈 씨 조심하세요.
와 뭐야. 씨발 발소 잘못 들었다. 일 층 일 층 이 층 올라갔다.
이 층 기절이고요.
가져야 되나?
아 근데
차가 없는데, 우리?
차가 없네.
세 시간 넘.
<laughs> 우리 차 다 터졌다. 알아서 하고 와.
끝났다.
음, 나이스다.
잘 넣는다, 잘 넣어. 진짜 승훈이 개 잘 넣네. 이거 진짜 어떡하냐.
잘 넣는다 차승훈.
야.
이야, 그냥 나 누구랑 같이 박았던 거 기억하는데?
He's gone. Out of my life. Oh, he's gone. 일 번 짱구집에 하나.
아유.
오케이.
이렇게 스플릿. 우리 차가 없어서 못 가.
까비 일 대 삼.
오케이. 야, 좀 진짜
와, 왜 안 죽냐? 스르스크스 개많이 맞췄는데.
많이 약해지긴, 많이 약해지긴 했다. 그 거리별 데미지.
여기 올라왔다. 이 번. 물통 사람 있고 이 번 사람 있고 창고 사람 있고.
하정이도 사람 있다.
이야, 나 진짜 근데 나름 이제 고별도, 아 저별도 잘, 잘, 잘 맞긴 하네 의외로.
일 번 기절. 파킬 안 되쥬?
일 번?
일 번 밀집 뒤에 있는데.
봐, 봐볼게.
노란 선으로 기고 있을 듯?
보일 수도 있어.
입이 살리겠다.
안 보인다 이건 각이 애매하네. 그쪽으로 온다. 팩트 중앙선도
이럴 땐 바퀴를 조사해야 돼. 하늘 쪽 간다.
밖 조사줘 빨리.
바퀴 두 개 다 조샀어. 두 명 타 있다. 지금 삼 번 바위. 아, 씨.
와, 개불쌍하다.
누구
빠꾸는 내가 조사고 킬은 쟤네가 먹고.
아이언맨, 플래시맨 다 죽었어.
나쁜 놈들.
아.
혹시 이번 봐줄 수 있어?
난 그거 안 봐줘 거기.
어... 나도 안 보여.
지금 저기 저기 저기도 있어. 삼 번. 삼 번에도 있어.
일 번도 있고.
어, 야, 지금 삼 번 뚜벅이 두 명.
내 위에 힘 좀 줄이고 올게. 아유.
하나 기절이구연. 아, 킬 또. 삼 번 뚜벅이요, 스더씨.
오토바이.
네? 많이 쏘세요?
이 번?
야, 나 한 대만 맞으면 죽잖아. 허, 나 많이 약해지긴 했네. 삼 번 썩은 나무. 어, 지금, 지금 삼 번에서 뛰어내려오는 애 다 있다.
확인. 세불 좀.
경박 싼 거 아니야? 일 번 나와야 돼.
죽었나?
Yes. 중앙에 사람 있어요?
창고 나와야 되고. 창고 어디 가냐?
창고 밑집 쓸라면 돼, 삼 번.
확킬만 안 났을 뿐인데 큰일났다.
음.
큰일났다. 큰일났다. 큰일났다.
나, 나 일 번 보고 있어.
큰일났다. 진짜 큰일났다. 오케이.
일 번 파쿠르 했다. 나올 거야. 뒤에가 있어. 차 끈다.
픽트 탄다. 세 명. 한 대.
새 타고 간다.
어디로? 내
위로
내 쪽으로.
쪽으로?
가고 있어, 위로. 하나 기절이고.
네.
버기 나온다.
바퀴 조사하면 돼, 바퀴 또.
버기.
버기도 있다.
이 번 나온다.
바퀴 조사, 바퀴.
오케이.
뒷바퀴 조사고.
일 번 버기 세웠다.
살리려나 보다.
두 팀, 두, 두 팀, 두 팀 만난다. 두 팀. 저 머리! 저 머리! 잡아! 너무 늦게 들었어. 두 명, 안 돼.
일 번 바퀴 부셔놨다잉.
사 대 오를 자승우.
삼 번 똥간 들어갔다.
<laughs> 개재밌게 총 쏘고 있었는데.
삼 번 똥간 둘.
음, 일 번에도 둘 살렸다잉. 일 번 버기. 버기 탔다 해줘야.
음.
뒤에 놈 두 대. 하나 기절.
여기 끝났고.
뒤에 친구들 이제 붙을 때 된 것 같은데. 총 쏘고 있구나.
총알, 총알. 어, 뛴다, 뛴다, 삼 번.
그거 봐. 나 이거 일 번 뭔지.
썩은 나무. 아,
노란 선에 일 번 다른 팀.
너무 깊게 들어오는 거 아니니? 삼 번 썩은 나무까지 왔거든?
폭 까볼래? 뒤에 애들 어차피 못 와.
해외에서 미라고 타고 온다.
한 명?
한 명 있고, 가까운 썩은 나무 하나 있거든?
음, 폭 까볼게.
한 번 그대로 와.
모르겠다. 난 뒤에 총이나 쏠래.
그러세요. 어, 폭가러 간다.
거기절.
보고 있어, 이 자식아. 건널 생각하지 마.
일 번 기절이야?
음, 삼 번, 어, 일 번 기자.
오케이.
오른쪽 움집 잡으면 될 듯?
음. 친구 살리고 있을 거야, 여기 노란 선에서. 노란 선 확킬 못 내지?
뭐야, 킬 들어왔네? 어.
노란 선 둘 있을 듯. 하... 이게 디엠알의 맛인가?
이게 재민가?
너무 재밌는데?
이게 배그인가?
수력 썼으면 더 재밌었을 듯.
트랙터 있다. 삼 번 트랙터.
트랙터? 오케이.
얘네 왜 이렇게 조용해, 씨. 한 번 더 끼긴 한다, 도로 건너는.
나와야 되죠?
창고도 나와야 된다.
예. 일 번에 하나. 나도 이 층에 나가야겠다.
저 옆에 집 공개해야겠는데요? 우리 집 바뀌었다.
옆에 집 내가 갈게.
포탑 하나 세우고 오겠는데. 차가 한 번에 오네. 차에 둘 타 있다. 아, 세 타 있다, 형.
다 있다고?
라스트, 픽트 하나 더 박았어요.
아.
바로 정리하자.
<gasps> 머리 두 방 맞음?
줘.
집게피.
줘, 줘.
와, 또 막 인생샷 맞았네?
이 대삼 아니 이 대삼?
사자 대가리 보여?
도로 건너? 어.
오케이. 와, 머리 두 방씩 야무지네. 각 벌려줄래?
그냥 봐도 될 듯?
오오. 와, 너무 왔네. 오. 일 번 하나.
가버릿!
오. 갈 뻔했네.
갈 뻔했다. 아.
이천 딜 뭐냐?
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딱 이천 들 넘네.